안녕하세요. 오지훈 국어정원의 오지훈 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어, 인문예술지문 일곱 번째 지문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 볼까요? 도덕을 신의 명령과 동일시하는 신명론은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신명론이라는 개념이 나왔고요. 자, 이것의 정의를 보니까 도덕을 신의 명령과 동일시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도덕이라는 거 잘은 모르겠지만 우리 이미 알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신의 명령, 음, 뭐 신이 있다면 명령을 내릴 수도 있겠죠. 자, 도덕을 신의 명령과 같다고 본다 이겁니다. 두 개가 같다. 네. 자, 그러니까 신의 명령이 곧 도덕이고 도덕이 곧 신의 명령이다. 뭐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겠군요. 자, 이것은 예컨대, 자, 예컨대는 예를 들건대죠. 예를 들건대 남을 해쳐서는 안 되는 이유는 신이 그렇게 명령했기 때문이라고 주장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어, 바로 예시를 들어주고 있는데요. 자, 뭐 예시를 한번 들여다보면요. 남을 해쳐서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자, 이 이유는 뭐 때문에? 신이 그렇게 명령했기 때문이라고 주장한다 이거죠. 신의 명령이다. 자, 신명론은 특정 종교와 관련 없이, 그럼 종교랑 관련이 없고요. 인류의 역사에서 뿌리 깊은 생각으로 도덕은 종교와 연관되었다는 가정을 품고 있다. 자, 그렇죠. 어, 신이 신을 다루는 게 종교니까요. 종교랑 도덕은 연관되어 있다. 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자, 그 가정에는 신은 모든 선한 행동을 명하고 모든 악한, 악한 행동을 금한다는 것과 우리는 신이 무엇을 명하고 무엇을 금하는지 알 수 있다는 두 가지 핵심 요소가 들어있다. 뭐 대놓고 핵심 요소라고 하는데 굳이 피해갈 필요가 없겠죠. 그죠? 자, 체크를 해봅시다. 자, 첫 번째는 뭐라고요? 바로 모든 선한 행동을 누가? 신께서 명령을 하고요. 또 모든 악한 행동을 금지를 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신이 무엇을 명하고 무엇을 금하는지 알 수 있다는, 어, 그러면 또 우리는 또 어때? 우리는 신이 뭘 명하고 또 무엇을 금하는지 알 수 있다. 즉 신의 뜻을 알 수 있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네요. 요 두 가지, 요 두 가지가 핵심 내용이 된다고 합니다. 네, 신명론의 핵심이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럼 요런 바탕을 가지고 그 다음 문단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 문단 보니까요. 자, 그런데 라고 바로 전환으로 시작을 하고 있죠. 그죠? 그러니까 이 전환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앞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이야기의 방향만 바뀌는 그런 표지가 바로 그런데죠. 자, 그런데 하면서 방향이 바뀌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 플라톤은, 플라톤 나왔어. 사람 이름 나오면 무조건 네모칸.
자, 플라톤은 에우티프론이라는 책에서 신명론을 비판했다. 자, 그럼 비판했다는 것은 서로 방향이 어떻다? 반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플라톤은 그의 스승 소크라테스처럼 그리스, 고대 그리스 신들을 받아들이고 존중했지만 이렇게 돼 있죠. 역시 전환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신들을 부정했다라는 진술은 맞다 틀리다? 틀린 진술이 되겠죠. 존중을 했다고 했으니까요. 자, 만약 신이 완벽히 선하다 할지라도 그것만으로는 도덕을 설명하기에 충분하지 않다고 생각했다. 자, 그러면 신 개념을 사용하더라도 도덕을 설명하기에 충분하지는 않다, 이런 얘기가 되겠네요. 자, 그는 신이 명하기에 그것이 선한 것인가 아니면 그것이 선하기에 신이 명하는 것인가라는 질문을 던진다. 자, 그럼 질문을 던졌다는 것은 이 사람이 뭘 몰라서 던진 게 아니라 비판하기 위해서 던진 질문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죠? 자, 써볼까요? 비판. 자, 그럼 뭐라고요? 바로 신이 명하기에 그것이 선한 것이냐 아니면 그것이 선하기에 신이 명한 것이냐. 어, 좀 말씀말씀하죠. 그죠? 그러니까 신이 명령을 했기 때문에 걔가 선한 것인지, 그것이 도덕이겠죠. 특정 도덕 덕목이 될 텐데, 자, 그것이 선한 것인가 아니면 그 도덕이 원래 선해, 그렇기 때문에 신이 명령한 것인가. 자, 이게 참 질문이죠. 네. 자, 앞에 질문에 긍정하는 것을 A 견해라고 하고 뒤에 질문에 긍정하는 것을 B 견해라고 해보자. 그러면 A 견해는 바로 앞에 있었던 거죠. 신이 명령했기 때문에 걔가 선한 것이다. 그리고 뒤에 거는 선하기 때문에 명령한 것이다, 이겁니다. 자, A 견해는 신의 판단이 있기 전에는 도덕이란 있을 수 없다는 뜻이죠. 그렇죠. 음. 그러니까 A 견해에 따르면 판단이 없으면 도덕도 없다. 판단이 있으면 도덕도 있다. 이렇게 되고요. 자, 도덕이란 신의 결정에 따른 결과물이다 이거죠. 그죠? 음, 도덕은 뭐라고? 신의 결정에 따른 결과물. 네. 자, 이해되시죠? 자, 한편, 한편. 그래서 지금 A, B 다루고 있으니까 한편 다음에는 B 견해에 대한 얘기가 나와주면 되겠습니다. 네네. 자, B 견해는 음흠, 네모칸 치고요. 자, 신과 독립적으로 선하거나 악한 것은 있다는 뜻이다. 자, 그러면 어, 당연히 이제 도덕이라고 하는 것 중에는 신과는 독립적이야. 그죠? 그래서 신이 골라 선하거나 악한 것이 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신은 선한 것을 고른다 이겁니다. 자, 도덕이란 도덕이란 자, 신과는 독립된 객관적인 규범이다. B 생각에 따르면 그렇다는 거죠. 어, 독립된 생각이고요. 규범이고요. 신은 틀린 적이 없어. 그죠? 틀린 적이 없는 심판관으로서 선한 것은 명하고 악한 것은 금하는 존재다, 이런 얘기죠. 그죠? 음, 좋습니다. 자, 그러니까 두 번째 문단에서는 지금 어떻게 나가고 있냐 봤더니 아, 이 플라톤의 의견을 얘기를 하고 있죠. 그죠? 어, 그래서 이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신이 명하기에 그것은 선한 것인가 아니면 그것이 선하기에 신이 명한 것인가에 대한 설명을 예, 자세하게 풀어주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하고 또 전환되죠. 플라톤은 신명론이 딜레마에 빠짐을 지적한다. 자, 역시 이제 어, 문제가 있다 이겁니다. Problem이 있다 이거죠. 그죠? 어, 자, 딜레마. 어, 딜레마가 뭐예요? 바로 두 내용이 충돌한다. 논리적으로 문제가 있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러면 들어가 봅시다. 먼저 A 견해가 옳다고 해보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A 견해가 옳다는 조건을 달았죠. 그죠? 자, 이런 조건이 있다면 이 견해에 따르면 신이 무엇인가를 명하는 순간 그것은 선한 것이 된다 이거죠. 음, 좋습니다. 자, 일단 명령을 신이 누가? 신이 명하는 순간 그냥 그것은 무조건 선한 것이 되므로 신이 남을 해치는 것이 옳은 행동이 아닌 나쁜 행동이라고 공표하는 것에는 어떤 도덕적, 도덕적 이유도 없다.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신이 남을 해치는 것이 옳은 행동이 아닌 나쁜 행동이라고 공표하는 것에는 어떤 도덕적인 이유도 없어. 그럼 이유가 아예 없어. 어. 자, 그럼 무슨 소리냐? 이는 이는 지시어 이는 신이 마음을 먹으면 그것이 곧 도덕이란 뜻이기에 도덕이 독단적임을 뜻하게 된다. 자, 그렇죠. 그러니까 A 견해에 따르면 신이 명했기 때문에 그것이 도덕적이라고 했으니까 어 그러면 무조건 신이 명령한 거는 다 도덕적인 것이냐, 다 선이냐, 뭐 이런 얘기가 된다는 거죠. 자, 신이 남을 해치는 것을 우리의 도덕적 의무로 바꿀 수도 있다는 것이다. 예, 예. 자, 이에 대해 신명론을 옹호하는 사람. 자, 좋아요. 그러면 신명론을 옹호하는 사람 입장이 나오고 있죠. 그러면 역시 이 철학 지문이기 때문에 아, 그 입장, 특정 입장을 지닌 사람들의 말 그대로 입장은 꼭 정리하고 챙겨주고 다른 것들과의 관계를 꼭 따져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따져봅시다. 신명론을 옹호하는 사람은 남을 해치는 것은 비도덕적이므로 신이 남을 해치는 것을 도덕적 의무로 만들지 않을 것이라고 대답할 것이다. 자, 그렇죠. 어. 자, 남을 해치는 것은 비도덕적이다. 그래서 신이 남을 해치는 것을 도덕적 의무로 만들지 않을 것이라고 대답하겠죠. 자, 그러나 전환 또는 대비. 자, 이는 도덕이란 신의 결정과는 독립된 무관 객관적 기준으로서의 견해다. 자, 그러면 어, 이런 이 생각은 바로 어떻다고요? 여기 지시어 이는 앞에 있는 요 내용이 되겠죠? 도덕이란 신의 결정과는 독립된 객관적 기준이라는 견해가 된다. 그래서 A를 버리고 B 견해로 가는 것이 된다 이겁니다. 음. 자, 그러니까 도덕, 뭐 신이 전부 다 노는 걸 결정해 줄 것 같은데 어, 말하다 보니까 그게 아닌 거죠. 그죠? 어. 그러니까 원래 도덕적인 것들이 있고, 어, 그러니까 신이 그거 도덕적인 거야, 선한 거야 라고 정해준다, 알려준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도덕이라고 하는 것은 어, 신과는 무관한 어떤 객관적인 대상이 된다. 뭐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참 말씀말씀합니다. 그죠? 자, 신명론이 B 견해를 채택한다고 해보자. 자, 그러면 조건이 있죠. 신명론이 B 견해를 채택했을 때, 자, 그런 해보자. 그러나 앞에서 말했듯이 B 견해에서는 도덕적 종, 도덕과 종교는 논리적으로 별개이고 신은 도덕적 사실의 존재나 도덕적 사실이 무엇인가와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 자, 이는 도덕과 신을 관련시키려는 신명론의 의도와는 거리가 멀고 신이 없어도 도덕은 성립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문장이 복잡하니까 한번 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B견해 아까 뭐였었죠? B견해가? 음. B견해는 여기 위에 있는 어, 선하기 때문에 신이 명한 것이다. 이런 입장인 것이죠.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 네. 자, B견해에서는 도덕과 종교는 논리적으로 별개다. 그렇죠? 객관적인 거다 이거죠. 자, 신은 도덕적 사실의 존재나 도덕적 사실이 무엇인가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 좋아요. 자, 이는 도덕과 신을 관련시키는 신명론의 의도와 거리가 멀다. 왜냐하면 신명론은 신이 정해줬기 때문에 그것이 도덕이다 이런 입장인데, 아, 여기 B 입장은 도덕은 그냥 객관적인 것이고 선, 신이 단순히 선택했을 뿐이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죠? 자, 그러니까 신명론의 의도와 거리가 멀고요. 신이 없어도 도덕은 성립하겠죠. 객관적으로. 자, 결국 신명론은 A 견해를 채택할 수도 없고 B 견해를 채택할 수도 없다는 것이 플라톤의 주장이다 이거죠. 자, 플라톤의 주장이다라고 정리가 됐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어, 우리가 시험장에서는 아, 이렇게 플라톤의 주장이다라고 끝났으면 이게 무엇이었나를 꼭 되짚어 줄 필요가 있다는 거죠. 네네. 자, 플라톤에 따르면 신명론은 도덕적으로 살아야 하는 이유에 대한 적합한 대답이 되지 못한다. 자, 그러면 역시 또 플라톤의 주장이 나왔습니다. 신명론은 도덕적으로 살아야 할 이유에 대한 적합한 해답은 대답은 되지 못한다고 얘기를 하네요. 자, 신을 믿는 사람은 도덕을 신과 관련시키지 않을 때 불경스럽다고 믿기에 신명론을 받아들이는데 플라톤의 비판은 오히려 신명론 자체가 불경스러운 결과에 이른다는 것을 보여주기 때문에, 자, 여기도 역시 문장이 어렵습니다. 자, 한번 같이 볼까요? 자, 신을 믿는 사람. 이 사람은 도덕을 신과 관련시키지 않았을 때 불경스럽다고 믿다, 믿는다. 그러니까 이제 위의 내용을 통해서 본다면 도덕과 신은 별개다, 관련이 없다. 어, 이렇게 봤을 때 아니 그 신에 대한 도전이야? 어? 이렇게 해서 불경스럽다고 믿는다 이거죠. 자, 그래서 신명론을 받아들이는데 플라톤의 비판은 오히려 아, 자, 오히려 신명론 자체가 불경스러운 결과에 이른다는 것을 보여주기에 독실한 사람은 신명론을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암시한다고 해석된다. 그러니까 결국 이 해석이라고 하는 것은 위에 있는 내용, 여기 딜레마에 대한 내용이 되는 거죠. 자, 토마스 아퀴나스와 같은 사람 이름 나왔습니다. 토마스 아퀴나스와 같은 철학자는 바로 이러한 이유, 지시어죠. 자, 이러한 이유로 신명론을 거부했다. 즉 여기서 말하는 이러한 이유 어떤 거예요? 바로 어, 딜레마가 있고 독실한 사람은 신명론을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는 점. 자, 그 점 때문에 신명론을 거부했다 이거죠. 즉 어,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기 때문에 거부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 지문, 어, 일곱 번째 지문은 비교적 짧은 지문인데요. 바로 아, 여기서는 이제 신명론이 갖고 있는 성격이 뭐냐, 그리고 그 신명론의 성격으로 보았을 때 아, 플라톤이 제시한 그 딜레마에 대한 소개, 자, 요것에 대해서 설명하는 그런 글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요, 음, 인문예술 지문 일곱 번째 지문에 대한 문제 풀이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